갇힌 공기는 학교도 학생도 병들게 합니다. 교실과 강당을 청정하게 만들어 학생의 건강과 학습 능률을 높일 수 있게 만드는 케이웨더 에이아이 환기청정 솔루션. 특별한 관리자 없이 모든 교실의 공기 상태를 효율적으로 모니터링하고 신선한 외부 공기를 공급합니다. 내장된 전열 교환 소자는 환기 시 버려지는 열을 회수하여 에너지 낭비를 최소화하고 삼 단계의 청정 필터 모듈을 통해 냄새와 세균도 정화합니다. 케이웨더 에이아이 환기청정 솔루션은 환기청정기와 실내 공기측정기로 구성된 공기 빅데이터 플랫폼 형태로 제공됩니다. 공기측정기는 사용자가 호흡하는 위치의 공기 상태를 정확히 측정해 실내 공기질을 비교하여 환기와 공기청정 모드를 선택합니다. 공기 빅데이터 플랫폼 에어 삼육오는 고객의 공간 유형과 사용 목적에 따라 최적의 공기지능 환기청정 운영 알고리즘을 적용하여 자동 운전하고 필터의 오염 상태에 따른 교체 시기 알림 및 월별 분석 보고서 제공을 통해 지속적인 공기질 관리가 가능하게 해줍니다. 또한 내가 사는 동네의 동별 미세먼지 정보 등 응용 분석 데이터와 시각화 서비스도 제공합니다. 공기 빅데이터를 효율적으로 분석하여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활용하면서 고객의 공간을 삼백육십오 일 청정하게 만드는 케이웨더 에이아이 환기청정 솔루션.